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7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그들은 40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들여서 드디어 약속의 땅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호수아라고 하는 지도자의 인도하에 요단강을 건넜죠. 그들은 물이 쌓여가는 것을 눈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마른 요단을 두 발로 건넜습니다. 기적을 경험한 것이죠. 그리고 앞에 놓였던 철옹성, 난공불락의 성이었던 여리고 성마저 은혜로 무너뜨렸습니다. 그들이 무언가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그저 그들은 성을 돌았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신 것이죠. 참 멋진 승리였습니다. 우리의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는 승리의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쉽게 승리를 해서 그랬을까요? 두 번째 성이었던 아이성에서는 참패를 하고 말아요. 여리고 성과는 다르게 이 아이성은 그 이름처럼 진짜 아이성이었어요. 아이 같은 성, 약하고 연약한 성, 적은 군대가 지키고 있는 성이었기 때문에 질 수가 없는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졌어요. 질 수가 없는데 졌다. 이게 더 우리를 충격받게 하는 것이죠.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영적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 얼마나 그 마음이 어려웠을까요? 오늘 6절 말씀에 보니까 옷을 찢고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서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날이 저물도록 엎드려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통곡에 가깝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요. 7절입니다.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절망과 실의에 빠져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가 있죠. 내가 기대했던 바가 완전히 산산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당연히 될 거라고 믿었는데 기대가 너무 컸는데 일이 어그러지면 그 절망감은 사실 더 큰 법이죠. 여호수아는 지금 생각지도 않은 이러한 실패 때문에 완전히 주저앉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저앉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는 넘어졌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넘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7절 말씀의 앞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라고 그가 부르고 있죠. 여호수아는 이러한 와중에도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넘어지더라도 하나님께 넘어지는 사람은 복이 있고 그렇게 넘어지는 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넘어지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10절 말씀을 보시죠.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위로하세요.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여호수아는 지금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잃은 것처럼 다 포기하고 넘어져 있는데 세상의 진짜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담담하게 여호수아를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절망해서 쓰러져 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엎드려 있지 말고 훌훌 털고 일어나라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뭔가 계획이 있으신 거죠. 그분에게 이 한 번의 실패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이렇게 한 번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해서 넘어지고 다시 하나님으로 찾게 된다면 오히려 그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신 것이죠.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요단강도 기적으로 건너고 또 여리고성도 기적으로 무너뜨리고 사실 기고만장해 있었습니다. 승리에 도취해서 자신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그들은 교만했어요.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맞아서 정탐꾼을 보냈었는데 그때 정탐꾼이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아이, 그까짓 아이성 정도야 2, 3천 조금 보내서 이기면 되는데 모두 그렇게 힘쓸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리고성의 그 놀라운 승리를 경험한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교만이 그들의 완악한 마음에 슬며시 들어왔던 것이죠. 아이성을 과소평가했고 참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실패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교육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몸으로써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지혜라고 하는 것은 나의 도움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죠. 역대하 32장 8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여호와만이 나의 도움이시고 그분만이 나의 방패시고 그분만이 나의 반석이요 요새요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모든 도움이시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조금만 좋은 일이 일어나면, 조금만 잘 되면 이러한 사실을 잊어버려요. 내 힘과 재주로, 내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룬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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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했다는 생각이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무너뜨리시는 겁니다. 우리를 실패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당신을 바라보게끔 만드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러한 실패는 가치 있는 실패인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실패하신 분이 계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그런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굉장히 잘된 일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얻어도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모든 것을 다 잃어도 하나님만 얻으면 전부를 얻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여호수아를 위로하세요. 그리고 용기를 북돋아 주십니다. 오늘 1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한 번의 실패로 너무 낙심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다시 시작하면 된다고 그를 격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책하고 있고 의기소침하고 있는 이러한 여호수아에게 이러한 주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감사한 말씀이셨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1절 말씀이 더욱더 큰 놀라운 말씀인 것은 아이성을 향한 승리의 이러한 말씀이 미래 시제로 쓰인 것이 아니라 과거형으로 쓰였다는 것입니다. 넘겨줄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이미 다 내 손에 넘겨주었다 라고 이미 승리를 선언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전쟁과 싸움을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는데, 그때는 우리는 내가 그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싸워야 하는 싸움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이기도록 작정하신 싸움에 우리는 그냥 숟가락 얹는 것뿐입니다. 전쟁은 이스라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열심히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이 과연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일인가, 약속을 받은 일인가를 분별하는 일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이라면 그 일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의 땅을 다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하나님께서 넘겨주시면 우리는 그냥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승리는 그냥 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기도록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작정하신 일이라면 그 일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연약해도 하나님은 승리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은 그렇게 힘쓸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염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힘 빼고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너무 부족하고 실수도 많고 성격적으로도 참 문제가 많은 사람입니다. 우리 새생명베다니교회 담임 목사라고 하는 직분이 사실 너무 부담스럽고 어디 멀리 도망가고 싶은 게 솔직한 저의 심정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흔들릴 때마다 저를 붙들어주는 것이 있는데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이 말씀이 저를 평안하게 하고 저를 다시금 일어나게 합니다. 그렇지, 이 집은 내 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이지. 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 그래, 내일 일은 나는 잘 모르지만 맡기자. 내가 뭘 잘하려고 하는 생각을 버리자. 하나님의 뜻을 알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약속을 붙드는 사람은 절대로 넘어지지 않아요. 여호수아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용기를 냅니다. 확신을 가지고 다시 아이성과 싸워요. 이번에는 치밀하게 작전을 세웁니다. 매복도 하고요, 적군을 유인도 하고요, 기습 공격도 하면서 제법 전쟁스러운 모습을 갖추면서 8장 전체에 걸쳐서 전쟁을 치러요. 하지만 우리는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8장의 핵심 구절은 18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여호수아가요, 단창을 잡은 손을 높이 들었습니다. 전쟁 중에 총지휘관은 손에 든 칼을 휘둘러야 되잖아요. 원래 싸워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싸우지 않고 멈춰서서 손을 높이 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행위죠. 내가 싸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싸워 주십시오. 믿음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했을까요? 26절 볼까요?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전쟁이 끝날 때까지 여호수아는 손을 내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 이스라엘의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따른 것도 아니고 군대가 얼마나 전술을 가지고 잘 싸우느냐 그 여부에 달린 것도 아니에요. 오직 여호수아의 들려진 손, 거기에 달려져 있는 것입니다. 과거 모세가 살아있을 때 아말렉과의 전쟁과 오버랩이 되는 장면 아닙니까? 그때는 모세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를 했고 여호수아는 전쟁 중앙에 달려가서 아말렉과 싸웠죠. 싸운 것은 여호수아였지만 그 전쟁도 산 위에서 기도하는 모세 손에 달렸던 것이죠. 출애굽기 17장 11절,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그렇습니다. 전쟁은 손에 달려 있어요. 높이 든 손, 거룩한 손을 하나님께 들어서 하나님께 향하여 믿음으로 예배하며 주님께 맡길 때 승리하는 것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달려 있습니다. 골리앗 앞에 섰던 소년 다윗, 그가 한 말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사무엘상 17장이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 꼬마 다윗도 전쟁이 무기에 달려있지 않음을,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았어요. 다윗이나 모세나 여호수아나 모두 믿었던 것은 하나님이지 자신의 능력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함께 싸웠던 군사들은 혹 몰랐을지 모르죠. 내가 잘 싸워서 이기나? 그렇게 착각했을지 몰라도 진짜 승리의 비결은 높이 들려진 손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높이 들려진 손, 오늘 우리들에게 빗대어 보면 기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 긴박한 전장에서 가만히 멈춰서서 손을 높이 들고 있는 여호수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습은 마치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예배하는 모습과 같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도 치열하게 전쟁을 하듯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주님의 날 모든 것을 멈추고 거룩한 손을 들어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 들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뭘 해서 인생의 성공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우리의 재주나 우리의 열심, 노력 이런 것이 통하는 세상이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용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은혜가 우리는 필요합니다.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깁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세상을 만드시고 섭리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이걸 모르면 아둥바둥 힘겹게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고, 이것을 알면 멈추어서서 기도하며 맡기면서 평안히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오늘 말씀에 전쟁이 끝날 때까지 손을 내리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거룩한 손을 내리면 안 돼요. 기도를 멈추면 안 되는 것입니다. 혹 신앙생활에 기도를 멈추셨던 분이 계십니까? 안 됩니다. 기도를 멈추면 우리 인생의 한 귀퉁이부터 하나씩 하나씩 무너지는 것입니다. 더 기도하는 여러분 되십시오. 기도를 멈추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전쟁은 이스라엘의 완벽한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요, 30절 말씀을 보면 갑자기 분위기가 반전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소란하고 긴박했던 전쟁 이야기가 멈추어지고 갑자기 엄숙하고 고요하게 제단을 쌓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전쟁할 땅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이제 고작 두 성을 이겼을 뿐 아닙니까? 이번 승리를 발판 삼아서 기세를 몰아서 앞으로 전진 전진해도 모자랄 판에 왜 여호수아는 지금 이렇게 멈추고 있는 걸까요? 전쟁을 멈추고 왜 갑자기 제단을 쌓고 있습니까? 여호수아에게는 지금 정복 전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거예요. 백성들로 하여금 다시는 이러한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가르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 내렸던 것이죠. 여러분, 무조건 빨리 달려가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열심히 앞을 향하여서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멈추었고 제단을 쌓았고 자신들의 믿음을 하나하나 점검했습니다. 오늘 32절 말씀을 보시죠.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여호수아는 지금 온 백성을 모아놓고서 그 앞에서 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돌에 글씨를 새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긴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시간들을 할애하면서 백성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러한 가운데 여호수아의 마음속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돌에 새겨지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에 새겨지기를 바라면서 그 시간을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행동을 통해서 결국 여호수아가 하고 싶었던 말이 뭘까요? 간단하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라. 그 이야기를 백성들에게 공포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돌에다 새긴 다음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둘로 나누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겜 골짜기를 중심으로 양쪽에 솟은 두 산 앞에 백성들을 나누어 서게 합니다. 앞에 화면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은 언약궤를 메고 저 가운데 세겜 골짜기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의 절반은 여러분 왼쪽에 보이시는 그리심산으로, 또 절반은 오른쪽에 있는 에발산 앞에 백성들로 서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인 거 알고 계시죠? 에발산은 저주의 산입니다. 여호수아는 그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백성들이 듣도록 낭독을 합니다. 시청각 교육이죠. 눈으로는 저주의 산과 축복의 산을 보면서 귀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보고 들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의 인생을 복과 저주로 인도한다라는 것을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과연 너희는 어느 편에 설 것이냐 선택하라. 믿음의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이보다 큰 교육이 있을까요? 여호수아 8장 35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다 듣도록 말씀을 낭독했다는 거예요. 여자와 아이들과 심지어 같이 다니는 거류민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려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나에게 다 필요한 것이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인생이 바뀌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보다 중요한 것은, 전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일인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걸 알았던 것입니다. 전쟁 같은 인생에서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세상에서 믿을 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모든 것이 다 흔들리는 시대 아닙니까? 기준이 없습니다. 오직 말씀밖에 기준이 없습니다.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나가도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자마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이야기가 있었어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런데 이것은 조건이 있었어요. 7절 8절이 중요합니다. 오직 강하고 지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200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움을 해야 할, 정복전쟁을 해야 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당부한 것은 군대를 길러라, 무기를 확보하라, 이런 얘기가 아니었어요. 율법을 네 입에 두라는 거야. 율법을 기억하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라. 그러면 내가 싸워주겠다고 약속을 하셨던 것입니다. 아이성에서 패배한 이후에 여호수아는 처음 하나님께 들었던 이 말씀이 기억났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를 꽉 물고 다짐했겠죠. 그래, 내가 다시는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겠다. 내가 이거 잊어서 전쟁에서 패했다. 다시는 이 말씀을 잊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도 마찬가지다. 너희도 잊지 마라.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이리 와라. 축복과 저주가 우리 앞에 있다. 도대체 너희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이 시간 결단하라. 오늘부터 주일 예배에 10계명을 낭독하는 순서를 넣었습니다. 10계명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는 시대가 어느 때인데 구약의 10계명을 말합니까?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시대가 이렇기 때문에 10계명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요즘 기준이 없어요. 너의 마음대로 해. 너의 느낌대로 해. 세상 모든 것은 네가 답이니 네 편한 대로 해라. 아니죠. 이 세상 모든 소리는 다 헛소리입니다. 거기에는 생명이 없어요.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의 끝은 파멸일 뿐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올가매기 위하여, 억압하기 위하여 주신 계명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말씀 울타리 안에 거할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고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공허한 소리는 결국 다 사라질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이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성경은 캐캐 묵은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꼰대들의 충고가 아니에요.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 말씀, 성경의 절대 권위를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면 말씀을 인생의 기준 삼기보다 자신의 경험을 따라서 교회 생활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 됩니다. 내 삶의 기준은 오직 말씀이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의 무기는 무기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도 마귀의 유혹을 오직 말씀으로 이기셨죠. 여러분의 전투력이 어디에서 옵니까? 우리의 영적 전투력은 오직 말씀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마음대로 되지 않으시는 분이 계십니까? 실패로 주저앉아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 있느냐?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기분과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승리로 이끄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든 사람은 이 세상에서 무서운 게 없어요. 말씀 붙드는 사람은 무서운 게 없어요. 말씀이 없으니까, 기준이 없으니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없으니까 흔들리고 늘 언제나 울고 염려하고 흔들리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안 들으면, 말씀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말씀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붙드십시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첫째, 넘어지더라도 하나님께로 넘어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뜻을 알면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셋째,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는 것입니다. 네 번째, 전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영혼 가운데 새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